이 눈을 똑같은 위치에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Command Y 해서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쇼츠에서 보여드렸던 아이유 홀씨 뮤직비디오에서 나오는 트위티 풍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폰트가 또 출시를 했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떤 폰트인지는 고정 댓글에 링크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에 출시한 폰트는 이런 폰트입니다. 네, 이런 폰트이고 이 사이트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아이유 홀씨 뮤직비디오에 나온 트위티 풍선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이유의 뮤직비디오 홀씨에 나왔던 이 트위티 풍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 이미지도 그냥 가져올게요. 구글에서 찾은 건데 이 이미지를 풍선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전에 아이유 뮤직 이렇게 보면 풍선이 이런 노란 부분은 하나로 이어져 있고 이 구리 부분은 따로 있고 이 눈도 크게 하나로 되어 있고 이런 부분은 나눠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포인트 체크해 주셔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트위티를 하나씩 펜 툴로 따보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일단은 트위티를 다, 얼굴은 일단 다 땄습니다. 이렇게 땄고, 이 몸은 노란색이고, 이렇게 풍선을 보면 외곽에는 뭐 테두리 선이 없으니까 안 하고, 이 부분이, 그러니까 지금 노란색 부분이 다 이어져서 하나씩 이렇게 풍선으로 되어 있고, 입술 따로 있고, 이 눈 부분 따로 있어서 눈 부분, 이 노란색 부분, 이 부리 부분만 일단 나눠서 3D로 만들어 줘야 할 것 같고, 나머지 이런 그림들은 매핑으로 하기보다는 그 위에다가 이 그림 올려놓고 그냥 multiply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하나는 복사를 해볼게요. 복사를 해놓고 그리고 이 지금 이대로 3D를 돌리면 이거 위에 부리와 아래 부리가 하나로 합쳐져 버리기 때문에 또 아래 부분을 컬러는 약간 다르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, 지금 이게 3D 베이스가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3D 베이스가 돼서 Command G로 다 그룹을 한 다음에 3D에서 inflate 효과를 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풍선이 됐고, material은 광이 나니까 roughness는 0으로 한 상태고, 조명은 어떻게 해볼까요? 조명은 오른쪽에서 이렇게 비치고 있으니까 이대로, 그림자는 네, 그래서 풍선이니까 좀 떠 있는 것처럼 네, 이 정도로 해보겠습니다.
렌더링 돌려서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. 네, 대략 이런 느낌으로 지금 잘 나온 것 같아요. 잘 나왔고, 이제 이 위에다가 이 눈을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눈썹은 검은색으로 하고, 이 눈썹은 검은색으로 일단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눈동자 안은 흰색으로 이렇게 채워줄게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하늘색, 또 이 부분은 이 색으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Command C로 복사한 다음에 Command F로 붙여주고 맨 위로 올린 다음에 이 면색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원래는 이랬던 부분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선이 정리가 됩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도 맨 앞으로 복사를 한 다음에 흰색 부분을 지워주면, 이렇게 해서 눈 부분은 일단 됐고, 다시 이걸 이 3D 렌더링 돌려주면 네, 위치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, 이 눈 부분을 그룹으로 만든 다음에 이 눈을 똑같은 위치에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Command Y 해서 이렇게 똑같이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는 지금 완전 덮어져서 입체감이 없는데, 여기에서 multiply를 줘서 이런 식으로 효과를 주도록 했습니다. 지금 이 눈 부분이 좀 어색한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수정을 해볼게요. 이 부분 풍선 부분은 이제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아이 라인이 있어서 여기까지만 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러면 이 위에 하나씩 덮어졌던 이것도 지워줘도 될 것 같고, 여기 이 아랫부분 이 선도 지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정도도 이 정도로 지워주고, 얘도 비슷한 위치로 이 정도로 지워주고, 이 툴을 사용해서 이 부분은 점점 얇아지게, 여기는 조금 두껍게, 그리고 다시 여기 부분은 얇아지게 이렇게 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밑부분은 지워주고, 그리고 여기는 얇게, 여기는 좀 두께감 주고, 다시 여기는 얇게 하겠습니다. 다시 나와서 확인을 해보면 아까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이런 트위티 벌룬이 완성되었습니다. 네, 어떠셨나요? 이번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 폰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